2020년 6월 1일 새벽 설교입니다. 오늘 본문은 욥기 1장 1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본문 읽기는 1절에서 5절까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그에게 아들 7과 딸 셋이 태어나니라. 그의 소유물은 양이 7,000마리요 낙타가 3,000마리요 소가 500겨리요 암나귀가 500마리요 종도 많이 있었으니 이 사람은 동방 사람 중에 가장 훌륭한 자라. 그의 아들들이 자기 생일에 각각 자기의 집에서 잔치를 베풀고 그의 누이 3명도 청하여 함께 먹고 마시더라. 그들이 차례대로 잔치를 끝내며 욥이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으니 이는 욥이 말하기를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욥을 소개하는 말씀입니다. 그 이후에는 이제 욥이 하나님으로부터 시험을 받는 말씀이고요. 그리고 사단이 이제 욥을 시험해서 그의 재산과 가족 또 자녀들이 한꺼번에 죽임을 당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다룰 본문은 1절에서 5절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욥을 소개하고 있죠. 욥은 1장 1절에 보면 그를 어떤 사람으로 소개하고 있냐면요. 그 사람은 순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욥을 칭찬하는 이유가 그가 부자여서 또 재산이 많아서가 아닙니다. 그는 어떤 자리에서도 하나님 앞에서 성결함을 잊지 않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많이 가진 것이 칭찬거리지만 그러나 성경은 그 부분을 말하기보다는 그가 하나님 앞에서 순전한 사람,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 떠난 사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이후의 속에는 또 사단이 욥을 의심하며 시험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건의를 하죠. 물론 우리가 이 본문을 볼 때 당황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갖고 있는 생각 중에 하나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향한 신앙을 지키는 사람은 하나님이 그를 보호하셔서 복을 받게 되고 또 땅에서 고난과 시험이 없는 삶을 살 것이라는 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생각이 이 욥기를 읽을 때 흔들리고 또 맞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욥이 말하는 것은 왜 의인이 고난을 받는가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참으로 무거운 주제입니다. 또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욥기가 우리에게 말하는 것은 의인이 고난받지만 그러나 그 의인이 시험받고 고난받는 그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그를 지키고 그와 함께하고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욥기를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것은 우리가 시험을 어떻게 바라볼 거냐라는 것입니다. Temptation과 테스트는 분명히 다릅니다. Temptation은요, 죄가 우리에게 들어와서 나로 하여금 하나님을 거부하게 하는, 또 그래서 하나님을 거부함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오는 고난입니다. 그때는 어떻게 되냐? 우리가 즉시 그 죄를 깨달은 것이 중요하고 또 죄를 깨달았으면 즉시 돌이켜서 하나님의 자리, 하나님이 원하는 그곳으로 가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용서와 자비를 통해서 그 사람을 회복시켜줍니다. 근데 문제는 테스트입니다. 테스트도 고난이 있습니다. 근데 이 고난받을 만한 이유가 아무것도 없는데도 내 삶에 고난이 올 때가 있습니다. 의인이 왜 고난을 받는가? 예를 들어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향해 열심히 했습니다. 사심을 갖지 않고 하나님의 좋은 뜻을 향해 했는데 그것이 사람들로부터 비난과 손가락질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 무척 너무 힘들죠. 그럼 우리가 그 시험을 어떻게 이길 것인가? 그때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묵묵히 견디는 겁니다. Temptation은 견디는 게 아니죠. 그거는 돌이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테스트, 욥에게 가하셨던 하나님의 테스트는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견디는 겁니다. 그래서 욥기가 끝에 말하는 것은 그런 모든 시험 과정 속에서 뭐야? 그를 하나님이 어떤 분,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어리석은 자인가, 내가 이치를 따지려고 했던 인간의 무지함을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를 향해 나아가고 하나님은 그를 신원시켜주는 그런 말씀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 본문을 말하는 부분은 바로 욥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욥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사람이었는가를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말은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삶이 어떠해야 하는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삶이란 결국 1절이 말하는 것처럼 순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사람이 되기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바라는 것은 바로 이런 하나님 앞에서 순전하고 정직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는 바인 것입니다. 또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삶이 무엇을 향해 나아가야 되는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살아감으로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마음과 영혼과 삶의 자리가 순전해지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모습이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삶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하나님 욥과 같이 순전하고 정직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을 떠난 자를 기뻐하심을 깨달았습니다. 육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로서 욥과 같은 삶이 지금 당장은 어렵겠지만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이 온전하여지고 순전하여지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삶을 추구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능으로 할 수 없습니다. 성령님의 도우심 속에 가능하오니 성령님의 도우심을 통해서 굳건한 믿음과 지혜로 늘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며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삶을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